안녕하세요, 고수채입니다. 우후 우후.
우후, 우후.
여러분, 제가 드디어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와, 드디어 코로나에 걸리셨구나.
지금 격리 중. 격리 중에도 우리는 녹화를 해야 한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 미수반 굿즈 캐치마인드. 우후. 걔 누구예요, 근데?
우후.
걔 누구냐고.
돌아와. 나 세팅하기 귀찮아.
야, 무슨 내가 세팅 로봇이냐고. <laughs> 어쨌든 저희가 네 가지의 제시어를 받았습니다. 그 제시어를 그림을 그려서 상대가 제한 시간 내에 맞출 수 있게 그려주면 되는데요. 아주 간단하죠, 덕개님?
와, 미수반 캐치마인드.
와, 미수반 캐치마인드 바로 시작해보죠.
와.
누구 먼저 할래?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너무 늦지 않았어?
야, 너 진짜 아니야, 나 제대로 냈어.
아, 그래?
어.
가위바위보.
어, 뭐야?
뭐지?
아니, 뭐야?
가위바위보. 그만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겼죠?
누가 먼저 할까요, 그러면?
아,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덕개님 먼저 하세요.
시작!
뭐야, 이게?
자!
아! 손수건!
정답!
어, 얘 개쉬운데?
아니, 이거 너무 쉽다니까?
포스터?
아, 아, 아!
포스터?
아, 아, 아!
아! 담요!
아, 씨, 진짜 왜 그럴까?
몇 글자야? 세 글자? 포스터 아니고, 엽서 아니고, 포스터? 포스터 아닌데?
아니, 이거를 몰라봐요? 이거는 너무 잘 그리지 않았음? 아, 빨리!
스티커도 아니고.
시간 없어! 일 분 삼십 초야!
아니, 더 그려봐! 아, 장패드!
아, 그렇지!
그래, 마우스를 그려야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삼십 초 남았대, 미친.
삼십 초 남았다고?
이거!
에코백.
아, 씨! 우리 제품에 에코백이 어딨어?
아, 이거 핀배지.
아, 그렇지! 핀배지, 핀배지!
어.
십 초 남았습니다.
빨리 빨리. 공무원증!
아! 아, 무슨 공무원증!
하지마. 잠뜰! 각별! 덕개!
아니, 경찰 공무원증이잖아요!
누군지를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일단 그거 맞춰보죠.
아, 제 공무원증이었어요?
아, 네.
이거 틀린 거는 소개를 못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이 자식아. 근데 시간 생각보다 빠듯한데?
겁나 빠듯한데?
어, 그러니까 되게 여유 있을 줄 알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빠듯한데요? 다음은 저니까 해보겠습니다. 시작! 두 글자예요. 막 여기 옹, 옹기종기 앉아있어.
엽서!
무슨 엽서!
단체 엽서!
정답!
아, 나 저땅으로 그랬는데 맞춘 내가 싫어. 세 글자야?
세 글자에 그리고 막 이렇게 막 그림 같은 게 그려져 있어. 어, 정답!
책갈피!
이걸 맞추네. 그리고
다 맞추면 밥 사주시는 거죠?
하하하.
뭐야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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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 키링!
정답! 마지막. 이건 대충 그려야겠다.
뭐야 이게?
나 그림 좀 재능 있는데?
네 글자? 헛소리 하지 마.
일 초.
예?
땡.
끝났어. 뭐야 이게?
덕개 공무원증이었습니다.
에?
아, 아쉽게 덕개 공무원증도 소개할 수가 없게 됐네요.
저따구로 그러니까 덕개 공무원증이라고 있네.
야, 누가 봐도 덕개 공무원증인데?
야!
아쉽게도 덕개 공무원증은 소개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laughs> 그래요, 그럼 뭐, 네.
개똥 같네.
그래서 저는 엽서랑 책갈피랑 아크릴 키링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공무원증을 소개하지 못하게 됐네. 야, 다른 애들 것도 소개하지 말자, 공무원증은.
여기 있는 거 소개해드리면 되나요?
네, 그거는 따로 소개하세요, 알아서. 예.
네, 가세요. 아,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 백화마을 손수건. 와, 정말 여기 자수까지 놓여져 있어요, 여러분. 그 다음은 장패드입니다. 아, 근데 장패드가 진짜 잘 나왔어요. 여기 성화경찰서를 배경으로 둔 저희 여섯 명이 모두 나온 장패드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른쪽 끝에 사실 다른 건 다 상관이 없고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닐까. 제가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 아크릴 스탠드도 많이 사주시고요. 제가 나온 제품들은 많이 사주셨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핀 배지입니다. 전부 다 각자 캐릭터의 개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라더 경장님의 정의, 각별 경사님의 lockpick, 그리고 수현 경사님의 이 말솜씨, 저의 이 얘 예민이었냐? 너 누구였냐? 예민? 직감이? 미안하다. 아직도 이름을 못 외웠다. 나 너무 힘들다, 너네랑 사는 게. 그 다음에 우리 직속 사수님이신 우리 공룡씨의 책갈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큼지막하게 같이 승진을 못한 잠뜰 경위님의 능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같이 승진을 못하신. 네, 그렇게 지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나머지는 수현 경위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거니까요. 네, 오늘 저는 여기까지. 어차피 진급도 못한 거 뭐 제가 해서 뭐 하겠어요. 네, 진급도 못했는데 저는 알아서 하세요 이제.
알아서 하기 위해 찾아온 수현 경위입니다. 우리 덕경장 수고했어요. 네. 네가 그러니까 승진을 못한 거야. <laughs> 장난이고, 우리한테도 드디어 이렇게 왔습니다. 한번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미 몇 번 보셨을 것 같은 우리 엽서, 단체 엽서죠? 저희 사무실 엽서입니다. 저희 미수반 사무실이고, 토니 순경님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여기 잠뜰 경위, 수현 경위, 공룡 경사, 우리 덕개 경장, 라더 경사, 특별 경위님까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책갈피. 아마 이거는 실물은 아마 저희 채널에서 처음 공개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짜란. 이게 작전명 올가미 에피소드 때 나왔던 거고, 월성동의 등불, 그리고 각별 경위님의 차 이렇게 가고 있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나는 어떤 정의인가, 경찰에게 필요한 문구 아닐까요? 레트로 세트 사시면 이게 있다고 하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 아크릴 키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본인 것만 사라고 엄청 뭐라 그러던데, 짜라란, 우후. 여기 수, 수사학의 별이랑 제 아크릴 키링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지금 보호 필름이 붙어져 있어서 약간 조금 흐릿하게 보이는데 보호 필름을 떼면 약간 이런 느낌. 너무 이쁘죠? 와, 진짜 이쁜데요? 색감이 너무 잘 뽑혔어. 실물로 보는 게 더 이뻐요. 여러분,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는 게 훨씬 이쁘네요. 어쨌든 그렇고 우리 뭐 덕개 잠뜰 정도만 보여줄까? 우리 고수 채널이니까. 우후, 너무 이쁘죠? 내 친구가 다 보였다. 이거 수사기별도 각자 색깔마다 달라요. 이런 식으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